한국에서 발생한 화재인데 이 영상이 얼마나 소중하고 희귀한 영상인지 아마 테슬라 본사에서도 굉장히 귀하게 처리할 영상 같은데, 이 영상을 제가 만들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고민을 하다가 이게 차주님이 직접 찍은 건데 거기에 안타까움이 실려 있어서, 아 내가 내 차 불나는 걸 내가 보는 심정으로 보니까 아 이거 영상 못 만들겠던데 이 모카에서 이 영상을 다뤘더라고. 그래가지고 모카에서 다룬 거 보고 아 그럼 나도 연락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테슬라 카페 게시판에다가 글 쓰고 운영자님한테 연락을 해서 허락을 받고, 그 다음에 정리해주신 타이드님이 정리해주신 글을 기초로 해가지고 영상을 만들도록 결정을 했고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은 굉장히 귀중한 시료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영상이라 다루지 말까 다루지 말까 하다가 다루게 된 영상인데 정말 진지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차주님이 이 영상을 보실 거기 때문에 댓글에는 차주님 욕이나 뭐 누구를 비난하거나 이런 댓글이 있으면 과감히 차단하도록 할 테니까 그냥 정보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내용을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내가 진짜 한국 분들한테 늘 감탄하는 게 뭐냐면, 참, 한국은 현대자동차가 진짜 고생하는 게 커뮤니티 사람들이 너무 깐깐하다 이래가지고 고객들이 너무 깐깐해가지고 힘들다, 차 팔기 힘들다 이러는데, 와, 진짜 한국 원따봉 진짜 꼼꼼하다. 와, 이렇게 시간별로 일어난 사건을 다 기록하고 비디오로 다 찍었어. 이런 게 전 세계에 누가 있어요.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있잖아, 한국은. 하, 최고입니다, 최고. 보십시오. 진짜 시간대별로 올려주셨으니까 시간대별로 쭈루룩 훑어드릴게요. 빠르게. 사건 발생 한 시 반쯤에 차량에 경고 메시지가 떴어요. 리셋을 하는데 리셋이 안 돼. 원래 비엠에스 문제 있어서 한번 바꾼 적이 있대요. 세 시 반 테슬라 긴급 서비스 견인 요청했는데 개인적으로 하라고 연락 왔대. 황당하죠. 아무튼간 두 번째, 견인차가 도착했는데 전기차를 견인할지 몰라가지고 갔대요. <laughs> 세 번째, 견인차가 도착했습니다. 두 번째 견인차가 오셨는데 같이 견인을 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성공해서 옮겼습니다. 옮겼는데 이제 테슬라 성수센터에다가 파킹해놓고 내 차니까 고쳐주세요 하고선 안에 있는 짐들을 주섬주섬 빼는데 소리가 들린 거야. 어, 이 소리가 들리니까 이분이 평소에 녹음을 하는 게 습관화돼 있어요. 저도 그러거든요. 뭔 일 있으면 늘 비디오 찍거든요. 이 차주님이 이걸 찍으신 거지. 이게 어마어마하게 소중한 데이터가 남습니다. 소리를 켜고 들어주셔야 돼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들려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들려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이런 거 찍을 때는 핸드폰을 바닥에다 놓아야 돼요.
네, 바닥에 가까울수록 소리가 나죠. 바닥에다가 핸드폰을 놓으시면 진동의 소리가 넘어오거든요. 아무튼간 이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 밖에서도 찍으셨어. 진짜 꼼꼼하시죠?
밑에서 뭐 소리 나네.
이런 소리 나면 아, 사실 솔직히 저는 전기차를 시험차로만 타서 이런 소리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이게 전기차 개발한 사람들은 들어봤겠죠? 테슬라의 본사는 이 소리 들어봤겠죠? 뭔 소리인지 알 거예요, 그 사람들은. 이 소리를 포착했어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전기차 화재 사건 이러면 뭐예요? 불이 다 나고 나서 소방관들이 막 물 뿌리는 영상 뭐 그런 그때 찍잖아요. 근데 이분은 전조 증상을 찍은 거잖아. 그러니까 난 이게 너무 소중한 거야. 이게 진짜 진짜 소중한 영상이라고 봐요. 테슬라가 불나기 전에 어떠한 증상이 나타나는지를 보여준 거잖아요. 이게 진짜 중요한 거야. 이거는 아마 테슬라에서도 너무너무 고마울 거야. 이 테슬라에서 사실은 상 줘야 돼. 이분 차주한테 사실은 돈 줘야 돼, 이거. 진짜 너무너무 소중한 영상이라고 봐요. 자, 그 부글부글 소리 난 다음에 네 시 오십칠 분 venting음이 들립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분이 이제 여기서 차 세워놨다고
괜히 문제 생기면 큰일 날까봐 내가 테코에다가 어!
들렸어요? 깜짝 놀랐죠?
테코에다가 어!
깜짝 놀랐죠? 착 하는 소리가 나죠. 그게 뭐냐면 얘가 루시드 영상에서 이 힌트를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일 년 전 영상인데 여기에서 뭘 보여드렸냐면 요걸 보여드렸습니다. 요거. 배터리가 불이 나거나 연기가 날 경우에는 탈출하거나 이럴 때 문제가 돼서 여기에 뜨거워지고 불이 나면 여기 옆에 있는 이 포트가 녹아버린다고 합니다. 이게 녹아가지고 이쪽으로 연기가 빠져나갈 수 있다고 하고요. 요게 이제 하나의 안전장치가 되겠고, 요게 루시드가 만들어 놓은 venting port랍니다. 그러니까 뜨거워지는 가스가 차는 그게 촥 하고 빠져나가는 그 소리 들렸죠. 그게 바로 이겁니다. 이거. 이게 폭발하듯이 팍 하면서, 왜냐하면 연기가 다른 데로 빠져나가는 것보다는 내가 원하는 대로 빠져나가게, 불이 나면 안 되지만 불이 날 경우를 대비해서 불이 나거나 연기가 나면 이게 부풀어 올라가지고 더 이상 팽창할 수 있는 데가 없으면 팽창을 이쪽으로 하라고, 여러분들 그 밥솥에 위에 있는 그 치크치크치크한 압력밥솥에 위에 있는 벨트 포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것처럼 테슬라의 venting port는 이미 이천십이 년에 특허를 출원했다고 합니다. 이런 밸브로 만들어져 있다고 해요. 테슬라 거는. 요거는 타이드님이 다 조사를 해가지고 올려주셔가지고 저는 아주 손쉽게 그분 거를 캡처해서 이제 보여드리는 건데, 테슬라는 이천십이 년에 이미 특허를 해가지고 하는데, 아무튼 불이 나면 안 되겠지만 불이 난다는 거 아니면 가스가 발생하는 거를 원하는 방향으로 방출해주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브레이크가 안 멈추면 안 되지만 브레이크가 안 멈출 경우를 대비해서 뭐 핸드브레이크도 있고 뭐 이런 것 장치를 만들어 놓는 것처럼 불이 나면 안 되겠지만 불이 날 경우를 대비한 그 mitigation plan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원하는 방향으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원하는 방향으로 분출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장치를 준비해 놨던 거예요. 그게 어디에 있느냐 보시면 여기 빨간 점으로 또도도도도도 보인 거 보세요. 여기에 또도도도도도도도도 이렇게 돼 있죠. 여기에 쭈루루룩 있는 거예요. 아까 보여드린 루시드보다도 훨씬 더 많죠. 그리고 여기에 정비 매뉴얼에 이렇게 써 있대요. Plastic side skid cover는 여기에 plastic side cover가 있나 봐요. 꼭 필요하다고. 뭐냐면은 이거를 umbrella 우산 밸브라고도 부른대요. Umbrella 밸브를 막아줘야 된대. 길거리에서 튀는 흙이나 이런 것들, 또 그 다음에 물 같은 게 들어오지 않도록 이런 게 오염되면 안 되니까 여기에 정비사님들 설치할 때 꼭 여기 플라스틱 보호 커버를 잘 장착을 하는 거를 잊지 마세요 라고 써 있는 거예요. Skid cover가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꼭 장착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venting음이 들렸던 거예요. 그 다음에 아까 전 일 차는 가스가 칙 하고 빠지는 소리였죠. 그러면 이 차 소리는 들어보시면
다치면
들으셨어요? 이거는 칙 하고 가스가 빠져나간 것보다 한 단계가 압력이 더 높아진 소리로 들리죠. 이거는 거의 빠져나갈 때 뻥 하고 소리가 나죠. 이런 뻥 하는 소리는 언제 나냐면 고압이 낮은 압으로 바뀔 때, 압력이 급격하게 바뀔 때 나오는 소리예요. 그 여러분들이 머플러 머플러 하잖아요. 머플러라는 뜻이 소리를 머플해준다, 우우우 이렇게 머플해준다라는 뜻인데, 고압에 있던 거가 저압으로 빠져나오면서 빵빵빵빵 하고 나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고압, 저압을 반복해서 만들어주는 게 머플러 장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기관에서 소리가 부부부부부 이렇게 작게 나오는 거지. 머플러 없으면 소리가 빵빵빵빵빵빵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무튼가 그래서 나오는 이 차 소리가 포착이 돼요. 굉장히 중요한 소리입니다. 지금도. Venting은 발생하고 이제부터 진짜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합니다. 소방관님들도 옆에 서 있는데 에이, 불이 나겠어. 이게, 소, 이게 소리는 났지만 온도가 줄어드는 상황이라 불이 나겠어 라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진짜로 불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불이 발생하는 위치를 잘 보셔야 돼요.
오! 오, 쉣!
일 차 venting이 나온 건데 방금 전에 일, 이, 삼 차라고 보셔야 돼요. 근데 아까 전하고 다른 건 아까 전에 불꽃이 안 보였잖아요. 근데 이번엔 불꽃이 보였죠. 그러니까 venting하는 그 호포트로 이제 불꽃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 내부에 배터리에 불이 붙었다라는 거죠. 아까 전엔 가스가 차던 상태에서 이제 불이 붙은 상태로 바뀐 거예요. 그 한번 불이 붙으면 멈추지 않기 때문에 저게 나오면 멈출 수가 없어요. 소방관님들은 사실 물 수조 같은 거를 지금부터 쳐도 늦지 않아요.
오,
왜냐하면 한 번 시작된 불은 스스로 진화될 수가 없어요. 근데 기다리고 있잖아. 사실 다음 거가 일어나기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사실은 죄송한 얘기지만 여기서부터는 이미 시작을 하셨어도 돼요.
아이고.
그죠?
오.
이 차로. 근데 보시면은 일 차에서 처음에 오십 초 이때 보여줬던 위치랑 동일한 곳에서 기다리다가 불이 나는데 동일한 데서 난단 말이에요. 그죠?
아이고.
동일한 데서 나요. 동일한 데서. 그러니까 기다리실 필요가 없어, 사실은. 그냥 빠르게, 음, 아까 한번 불이 나왔다. 어, 리튬의 특성상 불이 한번 붙으면 꺼지지 않아. 그러니까 한번 불이 나왔다. 그러면 시작인 거예요. 시작. 여러분들 그 시작됐으니까 이제부터 뭐 빨리 수조를 설치하시고 하시면 훨씬 더 잘 진압할 수 있었을 텐데 이거 조금 안타깝죠.
오.
이제부터는 전파 화염으로 바뀝니다.
오. 오. 빨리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와, 아, 진
아, 나 약간 소름 돋는데 이게 이제 차주님이 내 차잖아. 그러니까 이게 내가 내 집 불나는 거 보는 거 같은 생각이 드는 거야. 난 이 막, 어, 감정이입이 돼서 처음엔 못 보겠더라고 이게. 그러니까 내가 내 차 불나는 걸 본다는 느낌이 어떨지 난 사실 상상이 안 돼요. 그런 거를 당해본 적이 없어서. 근데 지금 발화 지점은 운전석과 조수석 뒤쪽이에요. 그게 이제 전파 화염으로 바뀌는 거고요. 아, 아, 아무튼간 좀 이제부터는 되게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집니다. 아, 근데 여기에서 제가 더 보기 전에 이게 원래 영상을 공개 안 하시려 그러다가 저한테도 공개해 주신 이유가 차주님이 안타까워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분이 소리를 삭제하셨어요. 근데 그 마음이 있는데 그 마음을 있는데 이거를 공개하는 게 맞느냐 그러다가 야 이게 그래도 사람들이 알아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결정해서 올려준 거니까 존중해서 봐주십시오. 제발 그런 인터넷 악플 같은 거 빼시고 존중해서 봐주시고요. 감정이입을 해서 보는 거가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나한테도 일어날 수 있다라는 사건으로 생각하시고.
형, 나와, 나와, 나와. 아, 진짜 뭐야, 아, 진짜. 아,
아, 좀 넘길게요. 아, 나 소리가 듣기가. 그러다가 이제 frunk로 붙습니다. 이 frunk는 보여드리는 이유가 frunk 앞에 있는 트렁크 같은 게 앞에 있죠. 앞에 있는 트렁크에 붙어 있는 거에 대한 영상을 이따 분석해드려야 돼서 앞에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소리 없어요. 이렇게 해서 타고 있고 이제 아직 물을 안 뿌리고 계시죠. 이제 물을 뿌리시기 시작합니다. 이제 물을 뿌리세요. 쉽사리 잡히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진짜 끝이 아니에요. 여, 여, 더 중요한 게 남았어. 뭐냐면 끄고 난 후의 차의 모습이에요.
아이고 깜시.
아, 난 진짜 이게 내 차라고 생각하면 어, 어.
아,
이게 방수포하고 이거 그 욕조, 수조? 수조라고 하는 거 치고 있죠.
아이고,
이게 프론트에서 많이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아이고야, 어떻게 하냐.
그만 볼게요. 아, 마음이 안 좋아. 그러니까 아무튼간 허락해주신 덕분에, 차주님 덕분에, 그리고 차주님이 이거를 직접 찍었잖아요. 마음이 아프면서 다 찍었으니까 귀한 기록이 남은 거예요. 이게 테슬라 본사도 분명히 볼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게 안 볼 수가 없어요. 테슬라 본사에 있는 사람들도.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나옵니다. 타이드님이 불나고 난 후에 합동조사할 때 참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아주 꼼꼼하게 찍어 오셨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이제 벌어진 일은 벌어진 일이고 어떻게 됐는지의 분석이 나오는데 이것도 굉장히 귀한 사진들입니다. 이게 쉽사리 여러분들이 인터넷상으로 볼 수 있는 사진들이 아니에요. 질식 소화포가 걷어지고 냉각 수조가 걷어지고 난 후의 모습입니다.